구매대행을 누가 하냐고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다 사기라고. 두 달 만에 순익으로 한 삼백 정도 벌었습니다. 지금 상당히 트렌디하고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 이거는 유료 강의에서 하는 얘기인데
저는 감히 말할 수 있는 게,
오늘도 또 귀한 분 모셨습니다. 돈슐랭 대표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외모에 어떤 기준이 있어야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좀 싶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또 불편함을 <laughs> 느낄 수가 있어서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브랜드 구매 대행이라는 해외에 있는 물건을 국내 고객을 대신해서 물건을 사주는, 소위 표현하자면 온라인 심부름꾼으로 먹고 살고 있는 돈슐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십육 년부터 씨제이 제일제당이라는 회사에서 이 년 반 정도 회사원으로 근무하다가 꿈이 생겼습니다. 파일럿이 되고 싶은 게 제 꿈이어서 퇴사하고 바로 미국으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일 년 반 정도 미국에서 트레이닝을 하고 필요한 라이센스를 모두 다 취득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우리에게 모두 아픔을 준 코로나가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백수로 일 년 반 지내다가 아 이제 이렇게 살다가 낙오가 되겠다라는 위기감을 느끼고 집에서 돈 벌 수 있는 방법, 온라인으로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유튜브로 열심히 찾다가 구매대행이란 걸 알게 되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재미가 있으셨습니까?
재미라기보다는 저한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먹고 살기 위해서 집중을 하고 방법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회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사람이었었거든요. 절박해지니까 결국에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건 돈이다.
돈슐랭이라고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와요. 잘.
압구정에 고깃집 하나 나오고
이름 관련된 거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양평 해장국을 먹고 있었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족슐랭이라는 족발집이 보이는 거예요. 어, 근데 나는 돈을 버는 사람이니까 돈슐랭 하자. 족발집에서 영감을 얻은 돈슐랭입니다.
단순하네요. 가장 강력했던 기억이 첫 주문인지 아니면 뭐 첫 실패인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십니까?
첫 주문이 사실 가장 기억에 남죠. 제가 중국 구매 대행이라는 걸 할 때 받은 첫 주문이 문어 통발이었습니다. 사만 얼마짜리. 저는 아직도 그 제품을 잊지 못해요. 전 동시에 그걸 느꼈어요. 가능성. 아, 이게 팔리는구나, 되는구나. 전 모든 일의 시작점은 가능성이라고 보거든요.
대표님 개인적으로 그 첫 시점에서 이 정도면 그래도 생활비 정도는 하겠다, 그때까지의 기간이 있을까요?
두 달 만에 순익으로 한 삼백 정도 벌었습니다. 진짜 열심히 했어요. 중간만 가자, 중간만 가자 했던 제가 도끼를 품고 아 이제부터는 일 등을 하자.
각성을 하신 거네요.
딱 정확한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건 단순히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본질적인 부분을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시장 자체도 살아있는 생물 같은 느낌이에요. 시장이 매 조금 조금씩 변하고 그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변하지 않는 건 결국 본질이에요. 본질. 그 본질이란 거는 과거형으로 팔렸던 상품도 아니고 팔릴 상품도 아니고 지금도 팔리는 상품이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커머스의 본질이라고도 전 느끼는데 이 시장 트렌드에 부합하는 상품이냐, 이거를 볼 줄 아는 눈만 가지면 무식하게 노력하고 시간 때려붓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본질을 이해하고 잘 적용하면 좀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팔렸던 상품들을 많이 참고하면 그 안에 답이 있다라고 많이 했어요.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더라고. 중요한 거는 편견 없이 하는 거. 내 직관으로 이런 상품을 올리면 잘 팔리겠다. 이런 거는 시장에서 인기가 많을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지극히 내 주관적인 판단인 거고, 그런 거 없이 시장의 데이터, 시장에서 보여주는 그 객관적인 데이터를 믿고 따라가면 성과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 이거는 유료 강의에서 하는 얘기인데 할 만한 좀 얘기를 여쭤봐도 될까요?
요즘에 컨텐츠, 매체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즘 블랙핑크 얼마나 잘 나가요. 블랙핑크 제니가 뭐 착용했다. 그걸 내가 해외에서 구할 수 있으면 그거 자체가 돈이에요.
인플루언서 중심으로 움직여야 될 수도 있겠네요. 데이터를 참고할 때.
지금 그게 상당히 트렌디하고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연예인, 셀럽들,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들조차도 그런 굿즈나 제품 홍보 같은 걸 많이 해요. 수요는 예전에는 내가 홍보를 하고 광고를 해서 만들어야 됐다면 이제는 외부 트래픽을 이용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는 에이아이가 구매대행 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많은 도움을 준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합니다. 근데 돈 되는 상품을 고르는 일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것까지 가능하면 큰 기업들이 들어와서 다 시장을 먹지 않을까요? 돈 되는 물건을 찾는 일은 내 눈으로 해야 돼요. 그 눈은 길러야 돼요. 근데 그 뒷단에 있는 상품을 올리고 주문을 처리하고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다 처리할 수 있어요.
구매자로서는 구매만 생각하면 되는 거고 리스크나 유통 과정 이거를 다 이해하시는 업자한테 맡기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는 말씀이실까요?
혹여나 물건이 잘못 가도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제가 져주니까.
앞으로도 어느 정도 이게 지속될 거라고 보십니까?
오 년, 십 년 뒤에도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표님한테 이 시장을 보는 눈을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대단하게 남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경로를 통해서 물건을 찾고 정보를 찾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렵지가 않아요. 보시는 분들이 그럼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결코 어렵지가 않아요. 물건을 판매하는 장소는 온라인인 거예요. 돈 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훨씬 많은 거예요. 이십사 시간 밤새 돌아가니까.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실제로 벼랑 끝에 몰렸던 적이 있었을까요?
수익성이 안 좋아진 시점이 있었어요. 해외에서 물건을 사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환율이라는 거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처음 시작하고 일본에서 물건을 구매해서 판매하는 일, 이 년 동안은 환율이 계속 떨어지기만 했습니다.
그러면 수강생 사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성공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고.
제 덕분에 행복하게 좀 윤택하게 지낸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되게 감사하죠.
성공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런 패턴으로 성공을 하더라.
구매대행 자체가 머리를 써야 되고 복잡하고 어렵고 이런 과정들이 없어요. 단순 반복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단순 반복 업무를 함에 있어서 정말 전공법, 올바른 방법대로 누가 꾸준히 엉덩이 무겁게 하냐, 이게 끝이에요. 사실 성공하신 분들, 성과 내신 분들 지나고 나서 여쭤보면 알려주신 방법대로만 매일매일 꾸준히 했어요가 공통된 의견이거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수강생 분 계실까요?
제 친구가 제가 처음에 이런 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반대를 했어요.
구매대행을 누가 하냐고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다 사기라고 그런 말을 했었어요. 삼 년쯤 지났을 때 그 친구가 저한테 알려줄 수 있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셨나요?
도전을 해서 지금 수익이 꽤 크게 나오고 있어요. 올바른 정보를 왜곡되지 않게 제대로 전달하려고 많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회초년생이나 한 푼이라도 필요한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 단계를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하고자 하는 의지. 네, 의지가 없으면 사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질 못해요. 의지가 있다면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실행을 하시면 이미 절반은 성공했습니다. 실행을 했으면 꾸준히 하시면 돼요. 저는 그게 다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하면서 다른 것도 할 수 있을까? 이게 부업으로 적합한 일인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습니까?
부업이라고 하면 구매대행만큼 진부하고 역사가 있는 판매 방식이 없거든요. 근데 다른 의미로 생각을 해보면 왜 아직까지도 구매대행 구매대행 하고 있을까요? 초보자들도 성과를 내기 때문이에요. 저는 감히 말할 수 있는 게 이 부업 시장에서 가장 쉬운 건 해외 구매 대행이다. 리스크 적고 재고 없고 많은 자본금 필요 없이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많은 분들이 이 브랜드 제품을 팔기 위해서 어떠한 자격이 필요하지 않냐, 혹은 뭐 브랜드를 잘 알아야 되지 않냐 라고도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모르셔도 돼요. 해외 사이트에서 우리는 일반 고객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자격도 요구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진짜 한 달이면 똑같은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상품을 볼 수가 있어요. 진짜 어려운 게 아니에요. 대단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겼던 거지, 아, 이런 상품은 이렇기 때문에 팔렸어요 라는 그 과정을 한 번만 보여줘도 모두가 이해합니다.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 앞으로 계속 하실 겁니까?
제가 최근에 목표가 조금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구매대행 말고 다른 거를 많이 해보고 싶었거든요. 지금의 욕심은 이 시장에서 일 등 해보자. 지금껏 또 잘하면서 더 나아가서 다른 나라의 브랜드 제품도 팔아보고 싶다.
이 영상을 보고 변화를 시도하시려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평범한 누군가도 일단 내가 하겠다는 의지가 있고 실행만 하면 성과는 다 낼 수 있어요.
내가 경험한 것이 진리고 내가 경험한 것만이 정답이야 라고 접근하시는 분이 아니라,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나한테만 적용되는 것뿐 아니라 여러분들한테도 적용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에 더 가까우신 분이라서 그런 의미에 있어서 좀 안정감을 느끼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